안녕하세요. 네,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뜨거운 화제를 모았던 캡틴 마블이 개봉했습니다. 네, 덕분에 참 리뷰하기 난감한 영화죠. 어, 호평하면 마블빠나 꼴팸이라고 욕할 거고, 네, 혹평하면 한남이니 <laughs> 뭐니 하고 욕할 게 뻔한데, 네, 이 자리에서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 당신들 중 누구의 편도 아니고 어, 편이 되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으니 <laughs> 네, 마음대로 하세요. 대신에 부디 여기서 그런 억지를 부리며 난장판으로 만들지 마시고, 네, 여러분 각자의 본진에 가셔서 마음껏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어, 그렇게 난리를 쳐도 장담하는데 이 영화의 흥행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네, 각설하고 전 이만 다른 분들과 함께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긴 말은 필요 없을 테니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죠. 네, 드디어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네요. 어, 비록 디씨의 원더우먼보다는 늦었지만 네, 마블에게 있어서는 최초의 여성 슈퍼히어로 영화인데다가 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로 인해 더더욱 기대를 모았던 캡틴 마블은 네, 유감스럽게도 어, 네, 근래 본 마블의 영화 중 가장 만족도가 낮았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꽤 실망했습니다. 네, 내가 아는 그 마블의 영화가 맞나 싶을 정도였고 배우들의 연기와 영상미를 빼면 네, 만족한 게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네, 토르 라그나로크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어, 제가 바랐던 영화는 아니었을지언정 재미는 있었다고. 어, 캡틴 마블은 제가 바랐던 영화도 아니거니와 재미도 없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어, 차라리 초지일관 가벼운 재미에 몰두했던 앤트맨과 와스프가 나았습니다. 네, 아울러 이렇게 비교하면 기분 나빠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대의 경우에 종종 했던 거니 덧붙이자면 어, 전 아쿠아맨도 썩 마음에 들진 않았으나 네, 순수하게 재미로만 따지면 캡틴 마블보단 나았습니다. 네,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어, 적어도 아쿠아맨을 보면서는 지루하다고 생각했던 적이 없었거든요. 이건 뒤에서 이어가도록 하고, 만약 캡틴 마블이 개봉하기는커녕 어, 예고편조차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부터 피씨니 페미니 하면서 입에 거품 물고 욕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관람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첫 번째 예고편을 소개하면서 그런 분들 때문에 분개했던 저조차도 보면서 놀랐습니다. 어, 이야기의 큰 줄기는 어, 제가 예상했던 것에서 크게 빗나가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게 훅 들어오는 바람에 <laughs> 그것도 아주 노골적으로 나와서 아, 이것 때문에 어, 더더욱 시끌벅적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불길한 예감이 생겼습니다. 예, 참고로 페미니즘은 아닙니다. 네, 페미니즘도 피씨의 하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페미니즘에 대한 게 아닙니다. 네, 더 얘기하면 스포일러가 되니까 어, 여기까지만 하는데, 그렇다고 또 오해하지 마세요. 네, 단지 그것 때문에 반감을 가지고 비난이나 비판을 하시는 분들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것일 뿐, 네, 그런 분들에게 제가 동의하거나 동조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그냥 다른 영화의 리뷰에서 같은 걸 보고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네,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말을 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네, 대신에 이거 하나만은 확실합니다. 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네, 캡틴 마블처럼 정치적 메시지와 의도가 직접적이고 명확한 영화는 없습니다.
캡틴 마블에게 실망한 근본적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네, 제가 마블의 영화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네, 각 캐릭터의 개성을 확고히 하고 네, 거기에 기반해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선보이기 때문이라고 귀에 <laughs> 못이 박힐 정도로 얘기했었죠. 어, 캡틴 마블은 그게 부족합니다. 네, 연출도 연출이지만 각본부터가 빈약해서 어떻게 마블이 네, 이런 각본으로 영화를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네, 무색무취에 가깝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네, 이 영화에는 캡틴 마블도 없고 캐롤 댄버스는 더더욱 없습니다. 네, 예컨대 이젠 잘 아시다시피 네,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와 앤트맨 등이 각 캐릭터의 정체성에 걸맞게 네, 정치 스릴러와 하이스트 무비 등을 모티브로 삼았다면 네, 캡틴 마블은 천구백구십 년대의 액션 영화를 거론했었는데 네, 막상 보면 어, 초반에 잠시 네, 우리나라로 치면 지하철을 두고 벌어지는 격투와 추격전을 제외하고 딱히 흔적을 엿볼 수 없습니다. 네, 그 외에도 뭐 에스에프, 버디무비, 로드무비, 뭐 미스터리, 스릴러 등 여러 장르와의 접합을 도모하지만 어, 희한할 만큼 어떤 것도 효과적이거나 두드러지질 않습니다. 네, 그나마 네, 로보캅에서 모티브를 얻은 게 어, 확실해 보일 정도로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긴 한데 어, 문제는 영화 자체가 네, 거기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그 바람에 결과적으로 네, 이 영화가 중요시하는 건 방금 말씀드린 그대로 네, 캡틴 마블이나 캐롤 댄버스가 아닌 꼴이 되고 맙니다. 네, 제가 마블에 대한 기대가 커서 그럴 수도 있겠으나 네, 캡틴 마블이 지구에 온 직후까지는 재밌었지만 그 이후에는 네, 흔히 말하는 텐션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지루했습니다. 네, 정확히 말하면 어, 닉 퓨리와 캡틴 마블이 짝을 이룬 시점부터 전개가 느려지고 이야기의 초점이 흐려지더니 아예 어, 다른 것으로 눈길을 돌리려는 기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만 어, 스포일러라서 말씀드릴 수 없는데 왜 굳이 네, 그걸 끌어들여서 사람들을 혼란시킴과 동시에 어, 영화의 리듬과 구심점까지 잃어버리는 선택을 한 건지 아, 저는 이해할 수 없네요. 네, 사실상 중반부터 그걸 위해서 이야기를 대거 할애하는 바람에 정작 주인공은 뒷전이 되고 맙니다. 네, 아마 이미 보신 분들이라면 다수가 동의하시지 않을까 하는데 이 영화가 이야기의 중심에 놓으려고 한 건 캡틴 마블도 아니고 캐럴 댄버스도 아닌 스크럴과 크리입니다. 네, 이걸로 미루어 짐작컨대 모르긴 몰라도 네, 이렇게까지 공을 들인 걸 보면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케빈 파이기의 공언대로 어, 지구를 벗어나 어, 우주로 세계관을 더 확장하려고 하는 것이거나 네, 스크럴과 크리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 같습니다. 네, 최소한 캡틴 마블의 속편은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네, 나중이라도 제 짐작이 맞아떨어진다면 어, 결국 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종종 삼 부작 영화의 일 편이 속편들을 위해서 어, 일정 부분 이상을 희생하는 것처럼 캡틴 마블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미래를 위한 전초전으로 만들어졌다. 네, 제가 알리타 배틀, <laughs> 배틀 엔젤을 리뷰하면서 네, 많은 프랜차이즈 영화들이 마블에 이어 디씨도 최근에 살아나고 있는 데서 배워야 한다고 불과 몇 주 전에 말했었는데 기본적으로 같은 실수를 캡틴 마블이 저지른 겁니다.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페미니즘에 대해 말해보자면 글쎄요, 네, 전 솔직히 차라리 이 영화가 페미니즘에 충실해서 네, 그거라도 건질 수 있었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네, 잘난 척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어, 캡틴 마블은 제가 예고편을 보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컨셉을 실제로 정확히 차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얘기는 스포일러 리뷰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네, 확실히 페미니즘의 코드로 읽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소재를 바탕에 깔고 있는 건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틀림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캡틴 마블이 페미니즘 내지는 네, 여성 영화로서도 실망스러운 건 어, 속담으로 비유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 네, 이 말인즉슨 페미니즘을 통해 대두됐던 몇 가지 용어를 절로 떠올리게 하는 설정을 어, 영화의 서두를 비롯한 몇몇 지점에서 냉큼 투척하지만 노골적으로 투척만 하고는 정교하게 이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네, 옷으로 비유하면 어, 페미니즘이라는 천의 조각을 덕지덕지 끼워서 누더기를 만든 셈이죠. 네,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로 구성하는 데는 철저하게 실패했다는 뜻인데 이 역시 주인공인 캡틴 마블을 중반부터 영화의 중심에서 드러내고 네, 다른 것으로 눈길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네, 일찌감치 예고편에 앞세워서 누가 봐도 Girls Can Do Anything을 표방하려는 거구나 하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이런 장면들은 예고편에서 본 게 전부다시피 합니다. 네, 막상 영화를 봐도 대사 몇 마디로 운을 띄우는 게 전부일 뿐 네, 캐롤 댄버스라는 캐릭터 구축에 필요한 온전한 이야기의 일부로 만들어서 영화에 녹여내려는 시도를 안 합니다. 네, 미안하지만 그런 측면에서는 원더우먼이 네, 원더우먼이라는 캐릭터와 페미니즘을 하나의 이야기로 훨씬 더 세련되게 녹여서 들려줬습니다. 반대로 네, 이 영화는 캡틴 마블과 네, 또 다른 무언가의 이야기를 일관성 있고 통일성 있게 또는 어, 유연하고 흥미롭게 결합시키지 못하면서 내내 겉돌기만 하다가 지루하게 변해버립니다. 네, 시나리오의 작법으로 얘기하면 어, main plot과 sub plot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말 그대로 main plot은 주가 되는 이야기고 sub plot은 main plot을 보조하거나 부연하는 이야기인데 어, 캡틴 마블은 제목부터가 캡틴 마블의 영화면서 정작 캡틴 마블을 뒤로 한 채 크리와 스크럴의 관계가 더 전면에 돌출됩니다. 네, 바꿔 말하면 네, 크리와 스크럴의 이야기를 위해 어, 캡틴 마블을 도구로 이용한 것만 같다고 느꼈습니다. 캡틴 마블은 이렇게 스토리텔링이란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네, 이런 영화가 종종 저지를 수밖에 없게 되는 과오인 손쉽게 대사로 전달하면서 직접적인 설명만 많아지는 부작용을 낳기에 이릅니다. 이게 이 영화에 있어서 더더욱 심각한 문제인 이유는 네, 캐롤 댄버스라는 캐릭터의 내면을 충실히 들여다보지 않았다는 것도 그렇지만 캡틴 마블로 각성하게 되는 과정과 계기가 모두 네, 고작해야 다른 사람들의 대사 몇 마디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네, 더군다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컨셉이란 게 뭔지 짐작하시거나 아시고 계신다면 이건 모순이라고 지적해도 마땅하다는데 어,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결국 캡틴 마블의 작가들과 감독들은 자신들의 캐릭터가 네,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설정에 갇힌 채 스스로 무언가를 해낸 것보다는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린 걸로 남겨두게 됐으니까요. 네, 캡틴 마블의 기억과 자아를 찾아가는 줄 알았던 영화가 사실은 그걸 빙자해 다른 이야기를 하는데 중점을 둔 바람에 주인공에게 줄 수 있었던 건 대사가 고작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캡틴 마블뿐만 아니라 다른 영화도 네, 피씨를 다루든 페미니즘을 다루든 상관없습니다. 네, 그 자체가 걸림돌이 되거나 거부감을 안긴다면 네, 라스트 제다이와 블랙팬서도 비판 아니면 비난을 했겠죠. 네, 그 두 영화들과 달리 캡틴 마블이 실망스러운 건 네, 근본적으로 창궐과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네, 메시지는 직접적이고 노골적인 반면에 네, 스토리텔링의 결여로 인해 영화적 완성도는 떨어진다는 겁니다. 네, 캐릭터로 따져봐도 캡틴 마블보다 탈로스가 네, 더 인상적으로 남은 건 결코 브리라슨이 연기를 못하고 벤 멘델스는 연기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네, 캐릭터 구축과 호소력에서 탈로스가 더 낫기 때문이겠죠. 네, 캡틴 마블이 종국에 다다라 감정을 강점 또는 약점이 아닌 것으로 어, 내세우는데도 어필하지 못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주인공 캐릭터의 이야기를 탄탄한 드라마로 전달하지 못했으니 그럴 수밖에요. 네, 이를테면 어, 캡틴 아메리카와 스타로드의 어, 중간쯤에 위치한 성격의 캐릭터로 매력적인 설정을 갖췄음에도 네, 그런 이유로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유감입니다. 네, 그렇다고 또 네, 악역이 잘 살았냐 하면 그것도 아닌 것 같고, 네, 반전조차도 반전을 위한 반전이었던 데다가 네, 그마저도 싱겁게 연출해서 네, 이래저래 아쉬움만 가득하네요. 과연 네, 이렇게 치명적인 원인의 발생지가 피씨를 적극적으로 반영하려던 각본인지 아니면 어, 앞으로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위한 포석인지는 알 수 없지만 네, 제게는 현재까지 나온 마블의 슈퍼히어로 단독 영화 일 편으로서는 가장 실망스러웠습니다. 뭐 그만큼 기대가 크기도 했지만요. 네, 그리고 슈퍼히어로 영화의 마지노선인 액션도 약합니다. 네, 음악과 어우러지지 않은 연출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나 토르 라그나로크와 절로 비교하게 되고, 잔뜩 기대하고 있었던 캡틴 마블의 풀 파워는 <laughs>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위해 아껴둔 건지 그 정도로 막강한 힘이라는 걸 전시하기 위해서인지 몰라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김이 쏙 빠졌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해서 음, 에스에프 기반이라는 것에서는 블랙팬서와 동일한데, 블랙팬서는 카지노에서의 격투라도 있었던 것에 비해 네, 캡틴 마블은 기억에 남는 액션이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왕 보실 거라면 아이맥스를 강추합니다. 네, 영상미와 쓰리디 효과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 아이맥스로 보는 맛이 쏠쏠합니다. 네, 끝으로 <laughs> 네, 이건 어, 티엠아이지만 어, 캡틴 마블은 음악도 페미니즘의 천조각 중 하나로 대거 사용하는데 특히 네, 엔딩곡은 아주 도발적입니다. 설마 이걸 <laughs> 노린 건가 싶을 정도로 확고한 의도 같은 게 보여서 좀 네, 위험한 것도 같지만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라 딱히 불만은 없습니다. 네, 그냥 그렇다고요.